양파농사 그만두려고 했습니다. 너무 화가 났, 나, 났어요. 앞으로는 버는데 뒤로는 매운 느, 느, 느낌이니까 이 느낌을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예 포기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하나, 둘, 셋, 열둘, 열셋. 예, 엄청납니다. 네, 저는 경상북도 고령군 고령읍에서 양파 농사를 짓고 있는 정철민 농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약 사십 년간 농사를 지어오셨는데 그의 뒤를 이어서 제가 이십일 년도에 귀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양파 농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노하우가 있었지만 다른 영향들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양파 농사가 잘 되진 않았습니다. 매년 발생하는 노균병, 짤록병, 흑색썩음 균핵병 때문에 밭이 죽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병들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광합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광합성을 할 수 없으니까 양분을 빨아들이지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아이들이 결핍된 상태로 자라다 보니까 병을 안고 사는 그런 아이와 같-, 같습니다. 네, 균이 한번 시작되어 버리면 빨리 방제를 해야 낫지 계속 방치해 두버리면은 수확량이 엄청나게 감소하기 때문에 그 피해는 말로 다 이루 표현할 수 없습니다. 예, 그럼 당연히 올해 농사는 뭐 모두가 포기하고 당연히 망치게 되는 게 예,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어, 저희 밭은 지에이피 인증 무농약 재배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농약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바로 그런 재배 때문에 모든 병들이 더 빨리 오고 하는데 이제 솔 백신 덕분에 그런 병들을 예방하고 조기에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효과가 좋았습니다. 어, 일반 농가에서는 법칙이라고 하면 비가 오면은 농약을 치는 게 법칙으로 다 돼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솔 백신으로 엽면 시비를 해, 해주기 때문에 비가 얼마나 오든지 상관없이 저희가 정해진 그 기간에만 쭉 엽면 시비를 하기 때문에 큰 걱정이 없었습니다. 양파가 두껍고 많이 나는 거는 좀 자랑이지만 저희밖에 없습니다. 네, 확연한 차이 보이시죠? 잎이 많고 대공이 굵고 반면 잎은 없고 대공은 얇고 수확량의 차이가 상상을 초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솔 백신으로 관리한 결과 어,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고, 고자리, 선충, 흑색썩음 균핵병, 노균병들이 예방되어서 저희 밭에서는 흔히 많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발생하더라도 보호가 되기 때문에 많은 예방이 되었습니다.
네, 육묘장 이백 평에 솔백신 십 킬로그램를 시비하고서 관리를 시작하고 하고 나서 보통 연, 엽면 시비는 오십오 일 기간 안에 다섯 번 정도를 해서 본밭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생육기간 중에는 좀 늦는다 싶으면 십오 일에 한번 엽면 시비를 해, 해주고요. 또 날씨가 안 좋다 싶으면은 당겨서 십 일에 한번 해주므로 이 약효가 계속 꾸준하게 이어지도록 해, 해왔습니다.